믿지 않는 가족이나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 그들이 믿음 갖게 해달라고 기도를 할 때 기도가 어색하거나 때로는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서 기도를 멈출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누군가를 미워하며 부정의 말을 하거나 정죄하면서 믿지 않는 지체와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맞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린다고 말하면서 세상에서 하는 행동은 정반대인 모습을 보일 때가 많고 그때 하는 중보기도가 때로는 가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하거나 전도 자체를 주저하기도 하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떳떳하게 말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믿는다면 왜 당당하게 믿음을 전하지 못할까요? 예수님은 마가복음 구 장에서 범죄한 상태에서 정상의 몸으로 꺼지지 않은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범죄한 손과 발을 찍어내고 불편한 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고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지옥불의 고통의 무서움을 믿는 자로서 알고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에게 믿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진짜 믿음을 갖고 있지 않아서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성경 말씀은 읽지만 제대로 모르거나 알아도 나만 알면 되지라는 생각을 먼저 하는 것은 아닐까요? 짐 엘리엇은 천구백이십칠 년 시월 팔 일 미국 오리건주 포틀랜드에서 스코틀랜드 출신 아버지 프레드와 스위스 출신의 어머니 클라라 사이에서 셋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짐 엘리엇은 남미 아마존 지역에서 선교 사역을 했던 미국의 침례교회 선교사입니다. 그는 에콰도르 원주민 선교 시작 시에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심이 깊은 부모 밑에서 자란 짐 엘리엇은 천구백사십오 년 가을 일리노이 주서부 시카고에 위치한 복음주의 기독교인 휘튼 대학교에 진학하여 대학교를 다니는 동안 선교를 위해서 생애를 바치기로 작정했습니다. 학교를 졸업한 후 천구백오십이 년 봄 에콰도르에 도착한 엘리엇은 와오라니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현지에서 언어와 풍습을 익히며 함께 선교 활동을 할 친구들을 모았습니다. 와오라니는 외부인과의 접촉을 거의 하지 않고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던 부족이었지만 짐 엘리엇과 동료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삼 개월 전부터 경비행기를 이용하여 선교 방송과 함께 선물 꾸러미를 양동이에 담아서 투하하며 부족 사람들과 접촉을 준비하였습니다. 제임스와 동료 선교사 일행 네 명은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팔 일 와오라니 부족민들과 직접 접촉하려고 했으나 백인에 대해 적대적인 원주민들의 창 공격을 받아 전원 사망했습니다. 엘리엇은 자신과 동료들이 총과 무기를 소지하고 있었음에도 부족을 해치지 않겠다는 신앙적 결단으로 인해 무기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엇의 아내 엘리자베스는 남편이 순교한 지 이 년이 지난 천구백오십팔 년 가을에 그녀 역시 목숨을 걸고 남편이 이루지 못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린 딸 벨러리와 함께 아우카 부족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같은 선교사였던 레이첼 세인트와 함께 와오라니 부족과 접촉했습니다. 엘리자베스와 접촉한 부족민 중에는 짐 엘리엇과 동료들을 살해했던 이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엘리자베스가 만나본 와오라니 부족은 남자 어른이 여덟 명에 불과한 쉰여섯 명의 작은 부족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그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생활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이어갔습니다. 부족민들은 그녀의 헌신과 용서를 보고 점차 마음을 열었으며 그녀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의 아내 엘리자베스 엘리엇과 순교자들의 가족들이 부족과 화해하고 복음을 전해 부족 구성원들 중 다수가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부족 전사 중 한 명이었던 미니카이가 기독교로 개종하고 목회자가 되어 부족 내에서 복음을 전하며 평화와 화해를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미니카이는 이후 엘리자베스와 네이트 세인트의 가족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며 자신의 과거와 복음에 변화된 삶을 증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짐 엘리엇의 죽음은 전 세계 기독교에 큰 충격을 주었고 선교 사역의 중요성과 헌신에 대한 관심을 일으키게 했습니다. 무기가 있었음에도 총을 쏘지 않았던 것은 인간으로서 쉽게 결정할 수 없는 결단일 것입니다. 당장 내 목숨이 뺏길 수 있는 상황에서 삶을 포기하는 결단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잘못된 결정이라고 그 누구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과연 짐 엘리엇의 선택은 무모한 어리석은 선택이었을까요? 엘리엇과 그 일행에게 어떤 소명이 있었기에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이미 알았을 것 같습니다. 구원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 것인지를요. 성경을 보고 예배를 드리면서 그렇게 좋다고 말하는 그 믿음을 우리는 쉽게 누군가에게 전하지 못합니다. 교회에서 나가는 전도 활동도 참여하기를 꺼릴 때가 있습니다. 좋은 것이라면 전해야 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전하지 못하곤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좋은 것이라고 하면 기쁨을 다해서 전해야 하는데 우리에게는 그럴 만한 용기도 이유도 없을 때가 많습니다. 솔직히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진짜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인가라고요. 창에 찔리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이 나에게도 있는가라고요. 좋은 것을 전하지 못하고 있다면 달리 생각하면 우리 스스로가 그 믿음의 기쁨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진짜 믿음이 아닌 입으로만 말하는 가짜 믿음을 갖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예수님을 만난 기쁨을 갖고 있다면 사랑을 위한 희생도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짐 엘리엇이 가진 소명까지는 아니더라도 믿음을 통해 기쁨을 누리고 있다면 지금 당장 우리는 그 믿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내어야 할 것 같습니다. 믿음을 전하려면 무조건 죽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면 지금 당장 기쁨에 넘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쁨에 넘치지 못하다면 회개하고 다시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어디에 마음과 눈이 가 있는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주식과 돈에 가 있다면 지금 하나님이 아닌 주식과 돈이 나의 시선이며 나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엘리엇의 생애와 순교는 사랑을 위한 희생이라는 복음의 중심 메시지를 강렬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엘리엇과 그들의 일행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적으로 증거했습니다. 사라지는 것을 영원한 것으로 바꾸기 위해 희생하는 사람은 결코 어리석지 않다는 엘리엇의 유명한 말은 순교 신학을 압축적으로 표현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죽음을 넘어선 복음의 능력과 소망을 상징적으로 드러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엘리엇의 희생은 단기적으로는 비극적이었지만 와오라니 부족 구성원들의 개종과 복음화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엘리엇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순교를 넘어서 복음과 인간 사이의 접촉과 변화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역사적 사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도 주저하는 믿음을 넘어서 진짜 믿음으로 구원을 전하는 용기를 갖기를 소망해 봅니다. 믿음 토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안하고 편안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